네, 안녕하세요. 연암대학교 스마트축산 전문기술 석사과정 재학 중인 서재석입니다. 예, 오늘 석사과정 수업은 어, 리빙랩 투 과목인데요. 각자 전공자들이 자기가 연구하고 있는 과제를 학회에 발표하기 전에 어, 미리 포스터를 작성을 해보고 점검을 하고 그다음에 보완을 하려고 어, 모여서 어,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제가 기호성 첨가제가 양돈 성장에 미치는 영향 실험 분석에 대해서 발표를 했고, 맨 마지막에 했던 분은 저분자 단백질이 모돈과 자돈의 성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아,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축산 전문 대학이고 축산 전문 과정에 대학원이 있어서 입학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산업전공 과정을 하다 보니까 그 산업전공 과정에서 이어지게 공부를 할 수 있게끔 배려가 있어서 진학을 하게 됐습니다. 어, 자영업을 하고 있는데 그 분야는 전축종의 사료 그리고 첨가제 사업을 하고 있어요. 앞으로는 양돈업을 하고 싶고요. 마찬가지로 양돈업에 진출하기 전에 좀 더 구체적인 그 계획 그리고 전문 지식을 습득하고 싶어서 계속 공부를 하고 있고요. 내 사업 또는 양돈장을 운영할 때 그 접목을 하고 싶어서 그 계속 공부하고 있습니다.